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은 성경 안에 보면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를테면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예수님의 11 제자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였습니다. 이 정도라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감람산 위에서 벳바게 위에 그 언덕배기에서 500여 형제가 일시에 예수님의 부활뿐만 아니라 승천한 것을 목격하였다고 했으니 더 이상 부활에 대해서 검증이 필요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논증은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논의되고 논쟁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몇 번씩이나 확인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아니 예수님이 승천하는 그 시점 가운데서, 또 예수님이 여러 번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 그 시점 가운데서도 전에 그 예수님이 맞나, 진짜가 맞나가 유령인가 귀신인가 하면서 말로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말로 표현하지 않은 것을 성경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자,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 한번 읽어줘 보세요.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도착해서 예수를 배웠고 경배는 하지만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누굴까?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아시고 예수님은 아시겠지요. 그리고 의심한 본인 자신은 알겠지요. 여러분, 이러보건대 예수님의 부활의 확증은 믿음과 연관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봤다고 다 믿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무덤을 지켰던 그 군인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봤습니다. 근데 물으니까 못 봤다 그러지요. 왜 그랬을까요? 돈 받고 이미 정치적인 뒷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봐도 못 봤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사람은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 양심을 속이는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속여서 사기꾼을 한다 할지라도 자기는 속이면 안 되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면 이건 정말 비양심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였다고 다 믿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믿음에도 여러 단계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믿음은 어떤 믿을까요? 보고 믿는 믿음, 안 보고 믿는 믿음.
요한복음 20장 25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장 복된 믿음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그래요? 안 봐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된 믿음이라 했으니 우리는 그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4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신앙생활의 모습을 잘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뭐 신앙생활 잘 했지요. 그런데 그 많은 신앙생활 한 것을 쫙 압축시켜 놓은, 찝해 놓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그러니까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는 사람들만 믿는, 인정하는 이런 공동체가 아니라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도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 다르구나, 교회는 다르구나, 성도는 다르구나, 사도는 다르구나 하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 가운데서도 이런 칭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은 사람을 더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루살렘 초대교회 사도들과 같이 성도들과 같이 그렇게 하면 되겠지요. 정말 오늘 한국교회와 성도들, 주의 종들의 이 어떤 명예나 어떤 이 이름들이 땅바닥에 떨어져서 짓밟혀서 실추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오늘 본문 우리에게 귀한 경종을 울려주는 귀감이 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메인 본문인데 43절에서 47절까지 크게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요 43절서 47절에 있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냥 판박이처럼 복사처럼 그대로 좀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읽었던 이 내용의 말씀을 간략하게 한번 내용 분해를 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먼저 43절에 보면은 사도들로 말미암아서, 먼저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래야 정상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받고 능력 받아서 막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막 선한 일을 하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막 두려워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왜 저러지? 우리하고 다르네. 거룩한, 어쩌면은 그냥 무서워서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신적 경외함을 가진 그런 두려움으로 두려워하지 않았겠나. 그리고 이제 43절에 보면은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사도들을 오늘날로 해석하면은 누구라고 볼 수 있어요? 주의 종들, 목사님들. 목사님들로 인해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난 거예요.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는, 기사와 표적 가운데 뭐도 있었겠어요? 병 고치는 거, 귀신 쫓고 이런 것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이런 어떤 일신의 육신적인 부분을 많이 고치니까 병원 보다가 초대교회 예루살렘 성도들은 교회에 와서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러 오는 거예요. 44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그랬습니다. 누가? 믿는 사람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우리가 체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5절에 보면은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는 거예요. 자기 재산 팔았을까요? 남의 재산 팔았을까요? 자기 재산을 아낌없이 팔고 각 사람의 필요한 대로 막 나눠줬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지금 오늘날 여러분에게 한번 여러분 집 팔고 땅 팔고 자동차 팔고 막 이래가지고 필요한 사람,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푸드뱅크 막 이렇게 나눠줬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가능하겠습니까? 아니, 초대교회 때는 그랬어요. 지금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감독이 되면 하셔도 되고. 또 46절에 보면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구원받은 성도라면 날마다 교회 한 번 정도는 오셔야 돼요. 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어떻게 했다고요? 힘썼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엘리베이터 타고 교회 오는 것이 아니라 힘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46절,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집에서 떡을 뗐다는 것은 지금으로 보면 소그룹 구역 예배를 했다는 얘기예요.
소그룹을 했다는 얘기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 다음에 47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뭘 받았다고요? 저것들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지탄의 대상이 된 것이 아니라 칭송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저는요, 이거 47절 마지막 절 이거 제가 이거 기도 제목이에요. 제가 개척 때부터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매 주일마다 새로운 성도가 등록하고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은 사람을 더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되려면은 셀이 살아야 됩니다. 구역 예배가 소그룹이 살아야지 이게 가능합니다. 어제도 보니까 친구를 데려왔더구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지긋지긋했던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지나서 엔데믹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정말 심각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교회는 코로나 시대에 약 한 10,000교회에서 15,000교회가 문을 닫았고 성도들은 수도 없이 많이 떨어져 나갔으며 지금도 가나안, 안 나가 성도들이 여러분 전도 나가면 드글드글합니다. 그렇게 열심을 했던 사람들이 떨어져가지고 안 믿는 사람보다가 더 교회 핍박하고, 그렇게 귀한 직분, 귀한 사명을 맡아 일하던 사람이 의욕을 잃어서 번아웃돼서 세상에는 또 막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죽으라고 열심을 내는 거예요. 옛날에는 주의 일에 그렇게 열심을 내고 예배에 열심을 내고 교회에 열심을 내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일을 그렇게 열심히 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세상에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잔업하고 처리하고 연계해서 연장 근무하고 주일도 없어요. 그러다 언젠간 또 공고한 시간이 오겠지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만약 오늘날 교회들이 오늘 본문과 같이 만약에 지금도 오늘 본문과 같이 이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과 같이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진행한다면 지금도 한국교회는 계속해서 부흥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교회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잖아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가 없는 교회가 80에서 85%래요. 어린이 예배가 없는 교회가 80에서 85%가 어린이 예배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숫자가 많고 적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 자체가 없습니다. 어린이 예배. 그러면 이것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태어난 아들이 20대, 30대는 교회 안에 없다는 얘기예요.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큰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데 씨가 없고 모종이 없다. 어떻게 농사하겠어요? 모판에 뭐가 있어야지 이양을 해서 심든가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오늘 본문의 중요한 사실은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오늘 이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교회가 날마다 부흥되는 이런 과정이 있기까지는, 이런 역사가 있기까지 먼저 그 앞에 선행되어야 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기도해서 그들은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으면은 성령께서 지시하시고 성령께서 이끌어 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오늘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는 누구예요? 누가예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저자는 누구예요? 누가예요. 여기 보니 고속도로 보니까 누가 집에 있습니까? 하고 광고해 놨더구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는 의사인 누가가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있고 사도행전을 기록한 목적이 있습니다. 똑같은 걸 왜 반복하겠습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 사도행전을 기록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먼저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과 공생애 사역 가운데서 병 고치고 전도하고 제자 양육하고 뭐 십자가에 죽고 부활 승천하는 그 기사까지 누가복음에 자세하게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사도들을 포함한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뭘 했는가? 그들이 뭘 했는가? 그들이 그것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43절에서 47절에 있는 이 말씀은 거기에 따른 결론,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복음서, 즉 누가복음이 기록한 이 복음서와 사도행전 사이에는 오늘 이 그 사도행전 2장 43절 이 사이에, 요 사이에는 뭐가 있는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그들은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다음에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이걸 우리식으로 풀어서 재해석하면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죽기 살게 죽을 똥 살똥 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 했다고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그 결과 어떤 현상이 발생되었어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더니 오늘 결과는 이것은 그 앞에 먼저 선행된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요건 결과, 열매, 열매.
오늘 이 은혜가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한국 교회 가운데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첫 번째 만남 속에서 아까 무엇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신 말씀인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을 받으라. 숨을 후 내쉬면서 너희가 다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 읽어줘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숨을 후 내쉬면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들에게만 성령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 받아야 돼. 진짜 성도 됩니다. 진짜 능력 있게 이렇게 사도행전 오늘 43절 이하 이렇게 칭찬받는, 쓰임받는 이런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 자력으로 안 된다니까요. 뭐 인간적으로 좀 할 수 있지만, 흉내는 낼 수 있지만 본질적 기능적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성령을 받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마이크예요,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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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마이크입니다. 똑같은 마이크. 똑같은 마이크. 마이크 자체로는 의미가 없어요. 얘가 연결이 돼야 돼. 연결 이렇게 이렇게 지금처럼 놀라지 마시고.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연결. 그럼 이게 연결 꼽았다 할지라도 전류에서 여기 전기로는 여기서 차단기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알아서 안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차단된 사람이 많아요. 그냥 모양만 가지고 이거 가지고 와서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차단기 내려져 하나님과 관계 끊어지고 단절되고 관계가 막 엉망이 되는데 그냥 교회만 오고 그냥 직분만 가지고 하려는 게 안 돼요. 직분 가지고 천국 가요? 교회 온다고 천국 가요? 아니잖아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가잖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마이크 있다는 거, 마이크. 스가랴 4장 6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힘으로 능으로 안 된다니까요. 힘으로 되면 힘 있는 사람이 되고 능력으로 되면 능력 있는 사람이 될 거 아니에요. 안 된다니까요. 힘으로 능으로 안 된다니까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공급하는 인풋, 콘센트에 탁 플러그에 탁 꼽으면은 꼽히는 순간 내 힘이 아니라 전기의 힘으로, 전류의 힘으로 어마어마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이제 이 땅의 사역을 마치고 하늘에 이제 하나님께서 회리바람으로 끌어올리려고 할 때에 엘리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 몸종과 같이 그림자처럼 쫓았던 제자인 엘리사가 이걸 탁 보고, 아, 우리 스승이 이제 가려고 하는구나. 악착같이 쫓아다닙니다. 오지 마라. 따라오지 마라. 그 따라가는 거예요. 진짜 제자는 그래야 돼요. 그런데 열왕기하 2장 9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기 전에 내가 내게 너한테 어떻게 할지 너는 나한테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당신의 능력을 갑절이나 내가 받기 원합니다. 참 다르잖아요. 예? 지금은 갑절 받아서 안 되고 갑갑절을 받아야 돼. 못 받으니까 갑갑하지. 그잖아요. 그래요. 오늘날 이 시대는 종말을 앞둔 시기에 모든 것이 다 악으로, 초고속으로 그냥 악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악을 향해서 초고속으로 빛의 속도로 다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사명 받고 또 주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일꾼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능력 받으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지 않으면 못해, 못해, 안 돼요. 안 됩니다. 힘으로 능으로 안 된다니까. 하다가 시험 들고 지쳐버리고 이러거든요. 안 돼요. 하나님이 공급해 줘야 돼요. 하나님 붙잡아 줘야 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보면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세상에 취하면 안 돼요. 세상에 좋은 것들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성경은 세상 것 많이 취해라, 세상 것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이 세대는 망하는 세대고 이 세대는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세상을 떠나 지구 밖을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세상에 있지만 지렁이는 진펄에 갯벌에 굴러도 진흙이 안 묻어요. 안 묻습니다. 그렇듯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이 희석되면 안 돼요. 오히려 세상이 타락되고 어두울수록 우리는 점점 점점 빛의 자녀로서 오늘 초대교회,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 점점점 구별돼야 돼요. 다르구나. 다르지요. 당연히 안 믿는 사람하고 완전히 달라야 되지. 우리가 빛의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비슷해도 안 됩니다. 멀리서 봐도 야, 역시 성도는 다르구나 이래야 되는데 멀리 보나 가까이 보면 우리보다 더 타락된 놈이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오늘날 한국 교회와 성도들은 제가 한번 설교 중에 표현을 한번 해봤어요. 김 빠진 콜라. 김 빠진 콜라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하시네. 예. 이래서 안 되는데, 이래서 안 되는데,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되는 거야. 왜 그럴까요? 회복 불능, 회생 불능이에요. 스스로 자체 회생 불능이에요. 불능 상태예요. 자체 회생 불능 상태. 혼자 안 돼. 마음만 있지 하려고 안 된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 성령의 플러그를 꼽아야 돼요. 마음만 가지고 있지 해야 되는 데는 있는데 안 돼. 그게 안 돼요. 심지어 저를 포함한 주의 종들도 예전같이 않은 거야. 우리 앞선 시대에 목회했던 믿음의 선배 목사님들, 한국의 1세대, 2세대 이런 세대들, 지금 3세대, 4세대가 바턴을 물려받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우리 앞에 목회했던 조영규 목사님 세대, 그 앞에 뭐 이만식 목사님이나 그 앞에 뭐 우리 누구야 그 김익두 목사님이나 뭐 이런 옛날에 그 길선주 장로님, 이런 장로님 그 시대가 거의 1세대거든요. 그때 믿음의 선배님들은 오늘날 목사님보다가 배움이나 실력이나 이런 면에 있어서 이런 시설 같은 거 어떻게 이런 걸 누렸겠어요. 이런 면에 있어서 다소 좀 덜하였지만 기도와 말씀의 본질을 부여잡고 목회함으로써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적인 이런 간증들이 그때는 그냥 즐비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오늘날에 목회하는 목사님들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세상적인 실력과 학벌은 다 갖추고 있지만 능력면에 있어서는 예전만 못한 뭘 제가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옛날 목사님들은 무슨 문제 있고 하면 철야하고 막 금식하고 막 며칠씩 금식하고 막 이랬거든요. 강단에서 살고 막 이랬잖아요. 지금 안 그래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Back to the 본질로 돌아가야 돼요. 저를 포함한 주의 종들이 다 기도와 말씀에 전무해야 돼요. 제가 만약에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는 것을 제가 혹 만약 푸드뱅크를 함에 있어서 어떤 사역을 함에 있어서 기도와 말씀에 내가 이거 뭐 성경을 연구할 정도도 못 되고 예배 준비도 안 될 이 정도로 바빠도 제가 안 합니다. 저를 포함한 주의 종들이 또 성도들이 기도해야 돼요. 말씀 붙잡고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성도들은 복음 전파의 사명, 또 구제와 봉사와 섬김 이런 거 해야 됩니다. 교회 나갔는데 봉사 하나도 안 한다. 창피한 거예요. 모쪼록 오늘 한국교회와 또 우리 교회는 다시 한번 오늘 예루살렘 교회 본이 되는 귀감이 되는 이 모습처럼 제2의 예루살렘 교회를 꿈꾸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된 교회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